화제 상대방 오근이에요. 없을 수도 있어.
왼쪽에 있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예, 저 조합 보고, 저, 저 조합 보고 저런 마인드를 가지다니.
오, 이길 마음이 만땅인 친구인데.
이 얼마나 하이킹 넘치는.
어?
아, 번지가 안 되네.
저 번지 안 돼?
둘 다 무어가지고.
그게 안 돼? 나한테 찍는 거 아니지, 씨발놈아. 어?
아, 저한테 지금.
너 나한테 찍었냐?
보, 보여주나요?
맞다.
아! 와! 아, 존나 아파.
어!
어, 나 잡았다.
개 아픔.
아, 씨.
씨발, 지옥을 보았다.
블라디가 타고 깨고 있네, 그래도.
씨발, 지옥을 보았다.
<laughs> 지고쿠.
그거와 지고쿠다.
와, 눈, 눈앞에서 근육돼지 새끼들 내 죽이려고 달려오는데 개무섭네. 아, 안 되겠는데, 잠깐만.
아. 어우, 씨, 깡통.
야, 이거 군깔 그것도 안 나온다. <laughs> 세 마리가 달려오니까, 이거. 아이, 똥 못 묻혔네. 이게 제일 중요하다. 이 새끼들 이게 없어야 돼.
오케이, 왼쪽, 왼쪽.
힐 바꿔 갈래?
응?
어? 무, 물었나?
아, 그 특시 조심.
저는 둘 볼게요.
오! 어, 디바!
아이고.
이게 돌 다 타고 있는데요?
그러게.
<laughs> 우직, 우직, 우직한 거 보소. 씨발, 멋있다.
저기 아래 내려갔는데? <laughs>
아니, 미친.
아빠.
복수해주니?
벌써?
아, 저기 때문에.
오케이.
야, 너 이 장 가도 되겠는데, 솔직히. 얘네들 나 잡으려고 뛰쳐올 것 같다.
그러게. 응.
<laughs> 진짜 그래야 될 듯.
어, 나는 이제 한 이 장 일 모쯤에서 방 슬슬 타봐야겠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아, 그쪽으로?
너, 너, 나 왠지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쪽도 좋죠.
아, 잘못 보내, 잘못 보냈음.
나, 어?
용성, 용성.
나 못 들었어. 어?
아,
아니, 뭐.
아니, 씨발, 그, 그 전략을 쓰네. 아, 잠깐만. 얘 닭 타러 간다.
아, 저 막으러 온다.
얘, 얘네들 그냥 무지성 닭테임. 잠깐만. 야, 근데 이거 방어, 방어막 때문에 이제 그, 그거 안 될 텐데.
그니까. 근데 안 풀려야 되네.
아무 하기 싫어도 때린다는 마인드인가?
야, 그래도 반피 이상 깎은 거야?
에이.
어이씨, 이, 이거 대기 타고 있었네.
오케이.
와, 그래도 저렇게 깎은 거야? 쟤 미친놈들이네.
진짜 미친놈들이다.
갑자기 어디선가 날라오는 레퀴엠.
나 그냥 다 썼어.
그리고 오케이 오케이.
여기 왼쪽 있어, 왼쪽.
그리고 도달한 검은 리스폰창.
여기 어때? 이기고 있네.
이거? 이건 있긴 한데, 잡나?
오, 나이스.
잡았다. <laughs>
나이스.
선전녀가 임팩트가 아니었으면 못 잡았을 거야.
됐다. 이쯤에서 방타해야지.
어? 아, <laughs> 뭐야, 기어링이 뺐어.
어?
아, 도복이 저기 있다.
나도 그럼 신발부터 사야겠다.
뭐야 이 친구. poking도 할 줄 알고.
아이.
걸렸죠?
그리고
어, 뭐야, 미씨.
아이고.
초스가 나오면 안 돼.
썼어, 썼습니다.
또 또 또 다 또 닥터가네 개새끼.
어이구, 씨.
아, 저, 이 센터 이상으로 안 나갈게요. 계속 뒤에 있어줘야겠다, 이거.
예.
타먹고 죽었다, 얘.
아니 뭐야?
일부러 죽는데?
아니 이거는 전략적인 작전도 아니고 그냥 꼬라박기잖아.
아, 리얼 꼬라박기.
어 오른쪽에 히카 있네. 센터 센터 트릭시 있겠는데?
안 죽습니다.
살아나와요. 그래 힐을 줄 수 있어.
아, 너 타워 찍을 것 같은데. 까미 그래, 조심.
저 미친놈들 저. 어? 뭐야 나 용, 어 나 용성 소리 못 들었는데?
아, 미친 새끼야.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어이. 안 되겠다. 이 트로파라도. 아 근데 이런 애들 이게 위험한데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히커 너 다 봤어. 딱 걸렸어, 딱 걸렸어.
나이스. 똥 묻혔어요. 나이스.
이거 뭐고?
이씨.
공격이에요.
나 왜 이 번 올 것 같지?
애들 무조건 이번 깨러 올 거야, 진짜.
아니면 레퀴엠을 박으러 오나?
아이고.
이거 나 방 탈 테니까 탱커들 공 더 가도 됩니다.
어이.
야, 저희 벌써 이 장 일 모입니다, 지금.
네네.
네, 피지컬로 애들을 찢어주세요.
불 분다.
어이.
오!
아,
와!
찢어줘.
응.
세 명이 나왔어, 여기.
뭐야, 뭔 소리야? 핑 왜 찍었어?
하나 잡았고.
제발 히바.
이거 히카 한 번 짤, 히카 한 번 짤. 아, 이거 살아나, 이거 살아난다.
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. 오, 밑에 뭐야?
트릭시고.
뭔 소리야, 이거? 와, 그 와중에 평타, 평타가 나오네.
어, 스택 맛있게 냠냠 하셨네. <laughs>
<laughs> 어, 포비씨.
어.
음.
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.
어디선가 날아온 레퀴엠. 그리고 보이는 까만, 까만 리스폰창. 아, 나 이제 방 좀 타가지고 한 방에 죽진 않겠다.
호비씨한테 귓말 해야겠다. 음, 니까
텔라 개쎄.
야, 쟤 왜 이렇게 심하냐?
개조패네, 그냥. <laughs>
<laughs>
뱀별 라스.
아니, 이게. 와, 존나 세.
와, 니 교수 못 맞췄어.
<laughs>
니들도 안 돼.
선전애가 임팩트 끼실래요?
<laughs> 아, 또 이 번 찍을 듯?
어, 용서, 용서. 아, 저 씨발놈. 아, 이 뭐야, 저거. <laughs> 아, 이거 우리도 그냥, 아, 아니다, 그건 아니고.
어이가 없네.
제, 로라스도 사 번 갔을 것 같아. 잠깐만. 로라스 씨발 설마 오 번 간 거 아니지? 로라스 똥 묻힘. 얘 스킬 이제 못 쓴다.
와, 씨, 이게 맞네.
저 일단, 도, 돈 묻혀서 아마, 아, 됐. 지금 뭔가, 뭔가 왜 손해 같, 왜 손해 같지? <laughs>
오히려 타워 하나 깼어, 그래도.
내가 도, 내가 돈 줄게, 얘들아.
좋아.
먹었다.
저 반이 반피해요.
어, 여기 오른쪽에 뭐 오는 거 아니지? 뒤에, 뒤에 트릭시!
뒤져, 진짜 뜻이.
다 왔나? 개, 개 털어버렸네. 로라스 어디 있지?
맞지요.
돌 저기 있고. 그냥 들어갈래요?
그럴까요, 이거? 그냥.
아이.
왜요? 또 묻혔다!
알겠어? 뚜복이 여기 있어요? 개 타고 간다.
어, 내가 막으러 가. 뭐.
이 반피 떨어지면 발공이 켤게요, 그냥. 어, 잠깐만. 아, 레이저 나 쳐맞는 중. 잠깐만.
어, 아, 죽, 죽었다.
구르기 있어요? 구르기 있어요? 나 날아갔어.
저 없어요. 그러게 없어요. 한번 죽이고.
타워 하나 부수고.
아, 나 아파라.
죽지마!
어, 타워, 그거 아니었어, 죽었어.
원하는 게 뭐야?
뭐야, 도일이야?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? 아, 씨발. 아, 아니나 다를까.
이제 잡아, 이 새끼, 잡아, 이 새끼.
어, 또 나한테 오니? 아니네. 윌라드 숨쉬도 또 바라네.
<laughs>